네, 김성윤의 영어사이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예? 예.
네, 11살, 6살 여자아이 엄마입니다. 영어를 배울 때 듣기 노출이 충분히 돼야 말이 트인다고 하는데 말이 트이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음,
많이 듣고 읽으면 그냥 말이 트일 수 있는 건지 다른 노력들을 더 해야 하는지 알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듣기, 읽기, 말하기, 쓰기 순서라고 하는데 그게 맞는 건지 정답인 건지 궁금합니다.
음.
라고 해주셨어요. 방금 오프닝에서 했던 얘기들이 또 이렇게 질문으로 거의 담겨 있네요.
언어의 습득의 순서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입니다.
아, 원래는 그런데, 예.
우리가 한국어 그렇게 했듯이 원어민들도 예를 미국이든 영국이든 그 순서대로 영어가 언어 습득되고 아이의 말문이 트는 시기가 전 세계 평균이 똑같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네.
놀라운 거예요. 어떤 언어든 간에 언제 터요?
음,
평균 24개월 전후로 말문이 틉니다.
음,
요즘은 노출이 많고 매체가 많기 때문에 아이가 노출되는 좀 더 그게 더 앞당겨지기는 해요.
네.
근데 저는 40개월이 넘었을 때 말이 텄습니다. 언제 튼지 아세요?
모르죠.
네, 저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나중에, 저는 몰랐죠. 근데 저희 어머니가 나중에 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너 말을 못 해갖고 병원 데리고 다녔다고.
음.
얘 왜 말을 못하냐.
<laughs>
<laughs> 그리고 40개월 됐을 때도 말을 또 제대로 못한 게 배고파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파열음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배불러 배불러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가 배불러 그러면은 밥을 줘야 되는.
음. 아. <laughs>
제 어렸을 때 아시겠죠? 40개월, 48개월 이 정도 되면 만 4살이고 한국 나이로 5, 6살이잖아요.
네.
전 5, 6살 때까지 바보였어요. 전응아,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겠지만 바보였어요, 바보. 그래서 뭐 자폐 걱정도 하시고 그때 못했던 말을 지금 막 다 하고 있잖아요, 이제는. <laughs> 자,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순으로 습득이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환경에서는 듣고 읽고 하는 인풋을 먼저 하고 그것이 축적이 돼서 말문이 트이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laughs> 네.
원래는 듣기만 하고 말문이 터야 되는데 듣는 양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는 한국어가 언제 텄어요?
네.
엄마가 맨날 막 엄마, 그래서 맘마 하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뭐 나비, 뭐 할아버지 하비 뭐 난리 나잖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우리 아이가 천재인지 알고 키웁니다. 그러다가 아, 4학년쯤 되면은 지금 현재 스코어는 건우가 2학년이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천재인 것 같죠.
네. <laughs>
<laughs> 이제 좀 있으면 알게 돼.
네.
아, 이거 아니구나.
아, 그거는 아니구나는 사실 몇 년 전에 알았어요.
<laughs> 네. 아, 이미 <laughs> 그래서 되게 진짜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는 100만 분의 1이 아니라 1000만 분의 1, 1억 분의 1이에요.
<laughs> 네.
또 근데 우리나라는 천재도 너무 많고 뭐 인구의 한 30%는 영재야. <laughs> 영재 학원을 다니는 중에 영재 학원 다니는 애가 열에 3명이야. 그래서 영재든 아니든 우리나라에서의 는 이 말문이 트기 전까지의 충분한 인풋을 하고 delay speaking도 있어요. 뭐냐면은 아예 말을 안 시키고 오히려 말은 천천히 하라고 일부러 일부러 누르는 거예요. 예. 그랬을 때 말문이 늦게 트이면 틀수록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오히려.
인풋이 많을 때에.
네.
그래서 저는 그 케이스는 이제 뭐 흔한지 안 흔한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 애가 그랬거든요. 예, 우리 애는 노출은 뭐 한국 나이로 한 5살, 6살 때부터 굉장히 많이 한 것 같고요.
아.
근데 실제로 우리 애가 얘 이렇게 책을 읽어주고 이렇게 그 뭐 해리포터든 뭐든 막 동영상 엄청 보여주고 했는데 애가 말을 안 하니까 저도 아, 내가 내 방법이 잘못됐나? 저도 이제 제가 우리 아이한테 검증을 해야 되니까 우리 아이 하나를 놓고 이제 임상을 했잖아요. 그 임상의 결과가 실패인가? 그럼 나는 애가 하나밖에 없어서 큰일 났네. <laughs> 그래서 배팅을 우리 애한테 했는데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초등학교 하여튼 4, 정확한 그 4, 5, 6학년 중에 한 번인데 제가 우리 아이를 데리고 여행을 한번 영어권 나라가 아니었는데 갔는데 이제 거기서 영어를 얘기하는 걸 들은 거죠.
처음으로 긴급한 상황이 되니까 자기도 <laughs> 모르게 나온
처음. 긴급한 상황이, 예. 애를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발견했는데 우리 애를 이제 너 왜 우니? 하는 그 서양 그 아주머니랑 영어를 <laughs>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처음으로 탄 거예요.
<laughs> 내가 왜 어떤 상황에서 영어 여기 이 길을 잃었는지부터 시작해서 우리 엄마가 어디 갔는다고 했는데 안 돌아왔다는 얘기부터 해서 난 들어본 적이 없어, 우리 애가 영어 하는 거를.
음. 음. 그 전엔 전혀 영어를 안 했었는데.
근데 애가 그 상황이 되니까 그래서 아이가 인풋이 충분히 되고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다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예. 정답인 거는 우리나라 관계에서는 듣기, 읽기를 위주로 인풋을 많이 해주는 게 정답입니다.
음.
그리고 speaking은 Why Not Speak Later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선생님, 그 교수님이 쓰신 거예요.
네. 네.
그 얘기를 거기서 한 거예요. 말문이 이렇게 늦게 얘기를 시킨 아이들이 speaking뿐만 아니라 writing도 완벽한 문장을 나온다는 거죠.
음.
그래서 완성도를 높이려면 인풋의 질이 되게 높고 양이 많아야 된다는 거.
음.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 대신 이제 어떤 그 trigger가 있으면 되게 좋죠. 우리 아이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위급한 상황이 벌어져서 그랬지만 저희가 이제 스피킹 앤에서 제공해 주려고 하는 그런 거예요. Trigger. Shy 했는데 내가 부끄럽지 않은 환경을 일단 만들어주고 애들이 막 떠들어요. 그러면 그게 문법에 맞고 틀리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문법이 틀려도 되고 그렇지만 아이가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내가 배고픈데 배불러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self correction이 다 돼요. 그래서 엄마가 이걸 또 막 고쳐줄 필요가 없어요. 제가 Asia, Asia 이러니까 아, 영어로 아시아가 아니야. 나는 아시아를 R을 A로만 바꾸면 이게 영어 발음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Asia, Asia 이런데 아, 아시아가 아니라 Asia.
에이지야.
아, 이렇게 Z 발음이 나야 되죠. Asia라고 누가 가르쳐 주더라고요. 내 친구가. 아, 그래서 그때 나는 이제 자존심 안 상하고 어렸을 때니까 그러냐? 그러고 이제 또 하는 그거죠. 그래서 애들이 긴장을 안 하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환경 이걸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네. 그래서 이분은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결국은 충분한 듣기 노출에 더 많은 노력을 하는 게 네.
하고 11살이면은 지금 몇 학년이죠? 11살이면 4학년 정도 되는 거죠.
11살이면 4학년이죠. 네.
11살 정도 되면은 이제는 조금 인위적인 trigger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학교에서도 영어를 하고 학교에서 어떤 애들 막 영어로 말하는 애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네. 네. 네.
그러면 자기가 주눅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listening과 이게 충분한데 다른 애들은 그게 부족한데 어디 학원에 가서 막 이제 요거를 빠다 발음 해갖고 배워온 거죠.
그쵸.
예. 그럴 때에 그 주눅이 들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인위적으로 trigger를 제공해 주면 좋은데 trigger는 뭐냐면 항상 책을 읽고 엄마랑 그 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돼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한국어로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아이가 좀 머리가 크면 클수록 영어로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엄마가 제공해 주지 못하면은 이런 이제 서비스를 이용해서 아, 읽은 내용, 그러니까 어떤 컨텐츠를 소화하고 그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다면은 고학년 11살짜리는 그런 거를 좀 제공해 주는 게 좋고 6살 아이는 지금 계속 더 오히려 더 열심히 input을 하는 게 그리고 read aloud, read aloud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엄마한테 한번 읽어줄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6살짜리한테는 그 전략으로 가시고 11살짜리한테는 이런 그 읽은 내용을 갖고 선생님과 얘기를 영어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으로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영어 발화를 망설이는 6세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5살부터 영어 노출을 했고 현재 리딩앤을 좋아합니다. 네, 문제는 MDR 4단계 녹음을 피하려고 하는 부분이 많아요. 네, 굳이 시키지 않고 있지만 늘 엄마가 대신해 주길 요청합니다. 자신 있게 도전하도록 응원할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 영어는 무척 좋아하는 아이지만 이 발화 부분의 고민을 해결해주고 싶어요. 라고 하셨어요. 아까 대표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좀 완벽하고 뭔가 말하기 자신이 생겨야 말을 하는 그런 아이일 수도 있고, 사실 6세면 말하는데 되게 빠른 거잖아요, 영어 발화가.
그렇죠.
네, 그래서 엄마가 조금 급하신 거일 수도 있는데 어떠실까요?
4단계 녹음을 이제 피하려고 하는 일단 모든 문제는 there's a solution to every problem.
네.
모든 문제는 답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해결책이 있다는 거죠. 정답이 있지 않은 경우도 대부분이지만 답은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문제를 파악하려면은 이제 그 원인을 파악을 해야 돼요. 이 아이가 왜 피하려고 하는지. 예를 들어 우리 시스템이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다 오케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 외에 그레이트, 그 다음에 excellent가 있는데 아이가 이제 아는 거죠.
네. 네.
아, 나는 노란색 말고 나 그린, 초록불 그걸 원해. 그게 안 나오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안 하려고 하는 그거에 대한 그 우리 아이랑 똑같아요. 네, 저도 그것 때문에 짜증 많이 났어요. 아, 그냥 해! <laughs> 그러면은 우리 아이는 안 해. 완벽할 때까지 뭐 안 하려고 그래. 근데 뭐 제가 뭐 우리 아이 간접적으로 자랑하는 거지만 특정 분야에서 좋아요. 그러니까 다중지능으로 얘기하면 특정 분야에서 굉장히 그 지능이 굉장히 높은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IQ가 높다 낮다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저희는 IQ 개념은 잘못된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 이 아이는 그런 consciousness가 그러니까 외부의 눈치와 이런 걸 제일 빨리 보는 거죠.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모르겠지만 그래서 엄마가 대신 해주기를 요청할 때 엄마 발음이 너무 좋아서 계속 excellent가 나와버리면 아이는 더더욱 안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아.
그래서 엄마 발음이 너무 좋으면 발음 안 좋은 주변에 아빠.
<laughs>
<laughs> 그래서 아빠가 같이 좀 저녁에 누구든 아, 두 분 다 너무 잘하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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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조금 어눌한 발음을 좀 구사하셔서 이렇게 해도 막 자신 있게 즐겁게
네. 그래도 자신 있고 즐겁게, 예.
저희 아이는 또 사실 이렇게 안 했었거든요.
네, 네. 안 했어요?
네, 그리고 나중에는 그냥 끄고 시켜, 처음엔 그래서 끄고 시켰어요.
아, 아, 아하.
처음에 건우도 4단계 녹음을 안 하려고 했었어요. 꽤 오래 했는데도 자신이 없고, 예, 그래서 그래, 그러면 끄고 해.
아, 우리 끄는 기능이 있군요. 어,
그랬더니 끄면은 평가 별로 없이 그냥 무조건 이렇게 잘 못해도 넘어가니까 일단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일단은 끄고 하다가 나중에 그게 좀 더 기간 한 1년 기다렸죠. 1년, 2년 기다렸다가 이제 좀 말이 이제 된다.
음, 음,
8살, 7살, 8살 기다리고 8살 후반 가서야 이제 한 것 같아요.
음,
후반 가서야 한번 이제 해보자 해가지고 그때는 조금씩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1단계 책만.
음,
2단계 넘어가니까 또 힘들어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1단계 반복. <laughs> 그러다가 그렇게 지금 4단계 왔거든요.
음,
4단계 왔는데 4단계 녹음 또 어려워해요. 그 녹음은 다시 뭐 3단계나 2단계 이렇게 조금 더 아래쪽 쉬운 거 위주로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spirit이 뭐예요? 항상 뭐 책을 읽어주면 모르는 단어도 많고 문장도 있다면은 다 이해할 필요 없어.
네.
다 이해 못해도 괜찮아. 이거잖아요. 그리고 뭐예요? 그걸 ambiguity tolerance. 그러니까 모호한 거는 그냥 넘어가는 습관을 길러줘야 돼요.
음.
언어는 이 수학과 이 영어는 둘 다 언어입니다. 근데 성질이 다릅니다. 하나는 자연현상을 describe 하기 위한 언어고 하나는 인간의 감정을 표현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감정은 다 모호합니다. 그게 언어라는 게 그래요. 언어라는 게.
음.
어? 그래서 어떤 dictionary 만드는 게 그 단어에 대한 뜻을 정의를 내리는 거잖아요. 그게 오래 걸리잖아요.
음.
그 옥스포드 English Dictionary는 몇 년 걸렸어요. A부터 T까지 가는데 100년 넘게 걸렸어요.
음.
1600년대 시작을 해갖고 그 사람 죽고 죽고 완성이 됐거든요. 그걸 주도하던 옥스포드 English Dictionary를 만들기 시작했던 그 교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완성이 됐는데 그런 언어의 특징이 그거예요.
네.
자, 어머니도 아셨죠? 그러면 몰라도 돼. 잘 못해도 돼.
음.
이게 습관처럼 돼야 되고, 엄마도 완벽하지 않잖아 하고 평가가 있어서 그게 안 하는 것 같으면 끄고 하고 넘어가고, 그 대신 우리 메달을 받자.
음. 네. 음.
그럼 complete 하나 하는 그 재미로, 그리고 6살이면 천천히 가도 돼요.
네.
근데
네.
어른이든 아이든 거의 실패할 확률이 없는 부분이 하나 뭐냐면 정말 많이 듣잖아요.
네.
그럼 그 발음이 나와요.
음.
혀는 여기에 예를 들어 뭐 word, word 글자, 단어 word, world 세상.
네. 네.
그럴 때 R과 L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발음이 안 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이에요.
네.
근데 어린애들은 되게 되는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걸 가르치신 적이 없어요.
음.
근데 그걸 많이 들은 거예요.
음.
Word.
음.
This is the whole wide world.
뭐, 워, 어, 이렇게 되잖아요. 저는 그게 자유자재로 되거든요.
네.
그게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엄청 많이 들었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제가 5단계 중에 MDR 5단계 중에 제일 중요한 단계가 뭐라 그랬어요?
2단계요.
네, 2단계입니다. 2단계. Listen up 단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이가 글자를 안 보고 그림만 보고 계속 듣게 하는 거. 영국 발음을 들어야 돼요? 미국 발음을 들어야 돼요? 네, 둘 다 들으시고요. 가장 좋은 발음은 뭐예요? 네, 엄마 발음이에요. 엉터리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 발음 안 쫓아가요.
여기 재밌는 게 각보미님이 아빠가 안 좋은 발음으로 읽어주니 자기가 읽겠다고 아빠를 읽어줍니다라고 <laughs> 좋은 방법을 공유해 주셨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빠도 좀 시켜보시고, 예.
<laughs> 네. <laughs>
뭐 혹시 뭐 1층에 내려가서 뭐 경비 아저씨 있으면 경비 아저씨도 한번 하고.
네.
<laughs> 예.
온 가족이 함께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자, 세 번째 질문은요. 문장으로 말하지 못하는 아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번에도 나이가 이렇게 어려요. 이렇게 <laughs> 나이가 많지 않은데 벌써 speaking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6살 여자아이 고민입니다. 아이가 질문을 영어로 하면 대답을 자꾸 영어 단어 단답형으로 하고 문장으로 말하는 걸 두려워해요.
음,
문장 만드는 걸 시도조차 안 하고 I don't know로 일관하거나 입을 닫아버려요.
음, 음,
그러다가 본인 놀이하고 신나면 또 열심히 발화해주는데 speaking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음,
참고로 부모 둘 다 어느 정도 영어로 대화는 되는데 일상 속 계속되는 영어 환경이 아이에게 부담인지, 영어를 쓰는 시간과 한국어를 쓰는 시간을 구별해줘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음, 음. 근데 부모 둘 다 어느 정도 영어로 대화는 되는데 일상 속 계속되는 영어 아,
네, 그래서 영어로 계속 질문하시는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영어로 대화하면서 아이한테도 영어로 질문하는데 아이가 그 답을 단답형으로 하니까 약간 이제 좀 고민되시는 것 같습니다.
좀 뭐라 그래요? 좀 안타까운 게 있어요. 좀 위에도 아까 6살 아이였고 지금 다 6살 아이 엄마들이 공통적으로 있네요.
네, 요새 참 영어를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 <laughs> 옛날에는 한 9살쯤 했을 고민인데 다 6살부터 고민하시네요.
근데 그러니까 예. 제 학부모 세미나 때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매회 그 말씀을 드리진 않지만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이제 영미 조크를 얘기를 하잖아요. 예, 여기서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네.
예, 이제 슈퍼마켓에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이제 마트에 갔는데 아이가 이제 막 칭얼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카트에 태워줘. 그랬더니 이제 엄마가 이제 영미야, 20분 정도밖에 안 걸릴 거니까 좀 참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뭐 이제 카트에 태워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막 스마트폰 달라고 난리가 났어요. 그랬더니 아, 영미야 이제 좀 있으면 계산을 해. 좀 참자. 이렇게 하고 근데 막 이제 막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막 담는 거예요. 얘가 막 주리를, 얘가 좀 액티브한 애인 거죠. 그랬더니 아, 영미야 이제 계산대 다 왔다. 계산대 다 왔다. 이제 계산하고 가자 영미야. 그리고 그 투정을 부리고 짜증을 내는 아이를 이렇게 이제 구슬리듯이 얘기를 하고 캐셔에 딱 앞에 갔는데 옆에서 그걸 보고 있던 다른 어머니가 어머, 이렇게 아이를 잘 다루시고 영미가 엄마 말을 그래도 잘 들어서 다행이네요. 그랬더니 그 엄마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예. 아, 얘는 선영이고 제가 영미인데요. 예, 이런 얘기를 했죠. 그게 뭐냐면 자기한테 한 얘기잖아요. 좀 참자, <laughs> 참자, 참자를. 영미는 본인입니다. 그래서 아이 이름은 선영이었답니다. 우리가 필요한, 특히 영어 교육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어느 학원을 보낼까, 어느 책을 읽힐까, 가장 그 이전에 어머니들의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사랑은 뭐예요? 예, 오래 참고예요. 예. 고린도전서 13장에 그렇게 나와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그 다음에 뭐 온유하고, 뭐 시기하지 않으며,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쭉 좋은 얘기 다 나와요. 그리고 끝에 가서 뭐라고 나와요? 예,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리고 끝납니다. 사랑장이. 예. 뭐 기독교인이다 아니든 간에 그래도 성경이 권위 있는 어떤 책이라고 인정을 하신다고 하면 사랑은 오래 참고 해서 시작해서 모든 것을 견디는 걸로 끝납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 발달 단계에 있어서 생장곡선을 걸을, 이렇게 우리도 확 컸잖아요. 사춘기 때. 그런 것처럼 영어도 확 크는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가 오지도 않았는데 애한테 뭔가를 아웃풋을 내게 하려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에게 영어 환경이 저는 부담이 안 될 거라고 가정을 하고 집에서 엄마 아빠가 영어를 많이 쓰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아이가 굉장히 운이 좋은 케이스고 영어로 쓰는 시간과 한국어로 쓰는 시간을 구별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네덜란드, 실제 케이스입니다. 네덜란드 아빠와 미국 엄마 둘 밑에서 자랐어요. 근데 네덜란드 아빠는 계속 더치를 이게 그 네덜란드어를 얘기를 하고 엄마는 계속 영어를 해요. 그럼 애들이 자라면서 헷갈릴 것 같아요? 다 구별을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아, 이건 아빠가 하는 구사하는 언어는 나 커서 다 하고 얘네들이 bilingual이 돼 있거든요.
네.
Late bilingual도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late bilingual이라고 할 수는 있어요. 조금 늦게 되는 경우인데 우리 아이는 무슨 책 얘기를 하면은 내가 물어봐요. 그거 영어로 읽은 거야? 한국말로 읽은 거야? 내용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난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난다 그래요. 그러니까 컨텐츠의 전달이 무슨 언어로 됐는지 그게 개별적으로는 나중에 그 언어는 구별을 하지만 아이가 그걸 입수하는 채널이 영어와 한국어가 된다라는 거는 너무나 큰 축복이고 자기가 아웃풋을 내는데 영어로도 할 수 있고 한국말로도 할 수 있다는 건 엄청 큰 축복인데 이런 환경이면은 그게 더 쉬워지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영어를 하는 환경이면은. 그래서 구별하지 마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문장 만드는 거 시도조차 안 하고 I don't know를 읽거나 입을 닫아버려요 하면 입을 안 닫게 하는 그 행동들을 빨리 자제하시고 단답형으로 하셔도 오케이.
네.
우리 리딩앤 보잖아요. 뭐 마지막에 그 wrap up에서 사지선다에서 세 번 틀렸는데 답은 하나밖에 안 나는데 그걸 맞추면 또 hooray 와 해주잖아요. 이겁니다. 언제까지? 머리가 크면 이제 애들이 아, 엄마 이제 유치하기 좀 그러지 마 이럴 때까지, <laughs> 예, 그럴 때까지 예, 무한 칭찬. 예, 학교 가면 이제 뭐 평가도 받고 남과 비교를 당하고 해요. 근데 집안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죠. 예, 사회에서 다 배우기 때문에. 그래서 학교에서는 준비된 아이가 학교에 가는 게 아닙니다. 사회에 나갈 준비를 하러 학교를 가는데 왜 학교 가서 다 준비된 상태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 선행을 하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철학을 일단 같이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서 대답을 영어로 단어로 단답형으로 한다는 거, 야, 이건 박수 쳐줘요.
네.
근데 완전한 문장으로 안 한다? 제가 지금 중3짜리 아이한테 그렇게 가르칩니다. Answer in full sentence라고. 그러면 제가 대답하면 단답형으로 대답하거든요. 그때는 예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한테 you answer in full sentence라고 제가 말을 하면은, 아, 제가 한국말이든 영어든 간에, 예, 그 full sentence로, 어?
네.
그런 그 습관은 이제 오히려 애 다 머리 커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걱정 마시고, 이것도 이분도 자랑하려고 올리신 건 아닌지 모르겠네.
커서, 네.
<laughs> 우리 애가 그래도 단답형으로 하는 거.
네. 부럽네요. <laughs> 단답형으로 하죠.
그래서 speaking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려면 아까 말씀드린 더 많은 인풋을 주세요.
네.
네. 애가 진짜로 여기까지 턱 밑에까지 차면은 나와요. 네, 나오고 자랑하고 싶어서라도 나와요.
<laughs> 조급하게 하시지 마시고, 네, 지금도 현재 잘하고 계시니까, 네, 계속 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지만
오늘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점심 맛있게 드시고, 네, 저희는 다음에 학부모 세미나에서 또 뵐게요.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예. 아, 네, 여기.